케야! 안녕하세요, 케빈플랜츠입니다. 오늘은 옵투샤 사랑초 구근을 수확하는 날입니다. 이 아이들을 수확을 해서 이벤트를 할 예정이고요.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영상 끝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아이들이 말라 보이는데 지난번에 설명했던 것처럼 이 아이들은 여름에 하면을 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구근을 키우기 위해서 잠시 보관을 해놨어요. 이 아이들은 물을 주지 않고 이렇게 마른 상태에서 보관을 하면서 구근의 크기를 키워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구근을 수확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보이시는 아이는 로즈핀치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부터 한번 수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흙이 완전히 다 말라져 있어요. 구근이 이 안에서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우스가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흙이 날리는 거를 조심하면서 한번 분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작은 구근들이 생겨났습니다. 겨울에서 봄까지 햇볕을 많이 주고 물관리를 잘 해주면서 키우게 되면은 이렇게 구근을 많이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근이 조금 적게 나왔다고 해도 실망하지 마시고, 보통 저 같은 경우는 10cm 포트 화분에다가 식재를 하는데 지금 이 아이가 지금 이 포트가 지금 10cm 포트거든요. 이 정도 되는 포트 안에다가 한 이 정도 크기의 구근을 한 5알만 심어도 풍성한 꽃을 볼 수 있으니까 오늘 얼마만큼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구근을 수확을 다 해서 이따가 이벤트를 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작년에 제가 이 아이를 처음 키워봤어요. 그래서 지금 구근을 수확하는 거는 첫 수확하는 건데, 물관리랑 그리고 빛관리를 위해서 하우스에서 키웠었는데 제가 처음 심다 보니까 이렇게 펄라이트 비율을 많이 심었었어요. 그래서 물마름이 너무 빨라서 아이들을 나중에는 상시 저면관수로 해서 물을 줬었는데, 그렇게 주다 보니까 뿌리 탈출이 많이 심해서 구근이 많이 안 생겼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구근이 지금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구근을 잘 찾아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구근이 작은 아이들도 있어서 잘 찾아서 보관을 해줘야 돼요. 지금 수확한 구근인데요. 한 이 정도 나왔네요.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한 열 알 조금 넘어 보이는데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로즈핀치 이거 따로 보관을 해줄 거고요. 구근이 섞이면 안 되니까 이거 흙을 좀 다른 데다가 한번 보관을 해 놓을게요. 구근이 섞이면 안 돼서 저 새로운 저면판에도 꺼냈고요. 두 번째 아이는 쿤자이트네요. 보이시나요? 쿤자이트라는 종류인데 이 아이도 한번 구근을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옆에 구근이 보이시나요? 이 아이도 아까 아이랑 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 개수가 한번 봐볼게요. 하우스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피트모스가 장난 아니게 날립니다. 저번에 하우스 영상이랑 분갈이하는 영상에서 소개를 한번 해드렸었는데 피트모스는, 이 아이는 피트모스가 아니구나. 상토였네요. <laughs> 피트모스 얘기를 한 이유는 피트모스는 물을 한번 말리면은 다시 한번 물을 흡수하기까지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제가 원래 사랑초보다는 식충식물을 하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피트모스인 줄 알고 피트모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네요. 이 아이는 아까 아이보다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한 열 알도 안 돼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캐볼게요. 그래도 엄청나게 작은 쭉정이들은 조금 빼놓으려고 해요. 좀 큼직큼직한 아이들일수록 잎도 잘 나오고 좀 크게 성장을 하더라고요. 지금 수확을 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비슷하게 나왔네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한 열 알 조금 넘게 나왔는데 아까 로즈핀치보다는 좀 크기가 좀 작은 아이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여기 하나 더 있었네요. 이게 이렇게 보이시면은 구근이 어디 있는지 보이세요? 너무 헷갈려요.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지금 구근이 숨어 있는데 마른 상토랑 구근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헷갈려가지고 버리실 수도 있으니까 눈에 불을 켜시고 잘 보셔야 됩니다. 쿤자이트. 세 번째 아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아이는 엠버인데 이 아이는 느낌상 구근이 별로 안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은 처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10호에다가 하는데 이 아이는 지금 9호예요. 9호분인데 제가 물관리를 잘 못 해줘서 펄라이트 비율이 너무 높다 보니까 많이 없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조금 보이기는 하는데 제 예상과 같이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 큰 것도 좀 나오기는 하는데 짜투리 조그만 것도 있고. 바람이 많이 불죠? <laughs> 지금 보시면 거의 펄라이트 비율이 한 8, 90% 되는 것 같죠? 이 아이는 끝이 났고요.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요. 그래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수확한 구근이고요. 한 14알 정도 나왔네요. 플러스 마이너스 한두 개씩 정도는 차이가 나는데 제가 예전에 이거를 몇 알씩 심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한번 올해는 한번 심기 전에 체크를 한번 해보고 한번 여름에 수확을 할 때 다시 한번 개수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좀 잘 키우면은 구근이 그만큼 더 많이 생기고 큰 아이들이 많이 나오니까 사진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화이트 마네킨. 화이트 마네킨이라는 아이입니다. 꽃사진은 저희 PD님께서 영상 편집을 해주실 때 옆에다가 올려주실 거예요. 과연 이 아이는 얼마나 나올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오! 얘는 좀 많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구근이 열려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구근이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이 아이는 상태가 좀 좋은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키워봤었는데 글라블라라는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아이 글라블라 중에서도 pink and white 그 종류가 저는 꽃이 제일 이쁘더라고요. 꽃도 제일 먼저 폈었던 것 같고, 꽃이 약간 그 하와이에서 볼 수 있는 꽃이 있는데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아이랑 꽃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 사랑초 아이들은 빛이랑 통풍 그리고 물주기 이렇게 세 가지만 신경 써주신다면 정말 이쁜 아이들을 볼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제가 이 아이들을 처음 키웠던 이유는 식충식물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동면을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올 겨울에 제가 한번 하우스를 한번 더 보여드릴 건데 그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면을 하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겨울에는 하우스가 좀 투박해 보입니다. 되게 춥고 그 겨울에 상징적인 겨울처럼 그렇게 말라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꽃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 동형종 사랑초는 겨울에도 꽃을 피우는 아이들이고 봄까지도 꽃을 피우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 좀 키우려고 생각을 해서 처음 들여온 거고요. 말씀하신 순간 구근을 다 켰습니다. 화이트 마네킹. 개수는 좀 많았던 것 같았었는데 좀 다른 아이들보다 구근의 크기가 좀 작기는 하네요. 처음 키워서 제가 이거 물관리라던가 그리고 심는 방법, 언제 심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도 다 제가 공부를 했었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첫 시도 치고는 성공을 한 것 같아서 올해는 조금 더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laughs> 구근이 많이 없는 것 같은데요? 구근이 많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도 저한테 구근을 나눠주신 분이 구근 농사를 망쳤더라도 두세 해만 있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신 게 기억이 나는데 지금 이 아이는 구근의 개수가 너무 적네요. 축정이도 많아 보이고, 너무 적은데?
이 아이는 다시 한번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나왔는데 지금 이게 다네요. 쭉정이 조그만 애들은 나올지 모르겠네요. 구근을 수확해 주시고 이 아이들을 이제 올해 가을 때까지 보관을 해 주셔야 되는데, 보관을 해 주실 때에는 이렇게 다시백에다가 보관을 많이 하세요. 여기다 보관을 하는 거는 통풍이 잘 되고 습하지가 않아서 곰팡이도 안 쓸고 좋은 것 같아요. 보관을 해놓고 가을에 한번 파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이렇게 한번 뒤집어 놔야 되는데, 이름표를 넣어 놓고 한번 뒤집어서 구근이 쏟아져 나오지 않도록 보관을 좀 해 놓을게요. 네, 지금 이렇게 구근을 수확을 끝났는데요. 약 50여 종의 아이들이 지금 구근이 수확이 되었고, 각 종류별로 알이 많은 종류들은 많지만 적은 종류들은 되게 적어요. 그래서 제가 총 5분 정도께만 나눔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사랑초 옵투샤를 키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키우시고 싶은 이유를 남겨놔 주시면은 제가 총 5분을 선정을 해서 다음 주에 제가 봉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케바.